Then I hereby declare war on you all. The Fourth Great Ninja War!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컵. 그 다음에는 조금 너무 기술이 좀 약했죠? 좀 있어 보이는 친구로 나루토 한번 했으니까 Sasuke 한번 가져야지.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조금 그때 말라 보였지만 이게 좀 멋있었던 것 같아. Sasuke 시리즈 가볼까? 아, Sasuke 겹치면 안 돼? 그러면 이 친구와 이 친구가, 자, 카린지, 카린은 가드 카린, 그리고 주고 하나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그 다음 주고는 뭐 어택 라인으로. 나이스. 좋았어. 초지대. 자, 계속 가는 거지. 좋았어. Sasuke 플러스 초지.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아둔. 뭐 니는 설마. 그렇지. 콤비네이션. 적당히 애들을 소환을 해주면서. 아, 좋았어. 피를 깔끔하게. 그리고 불파이어. 뭐야. 나도. <laughs> 장풍이로세. 뭐야. 오오오오, 그러지마, 그러지마요. 그러지마. 덩치만 커졌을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구만. 날 깔끔하게 필살기로. 아, 야. 끝.
俺から見たら、ただの凡人。
잘했어. 네. 뭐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그 다음은 계속 가보면 없는 거지. 오케이, 좋아. 굿잡 굿잡. 10분적으로 한번 계속 해봐야겠다. 자, 그 다음 우리 누구고? 시카마루, 키바, 텐, 네지, 텐텐, 네지, 네지. 그래, 됐어. 됐다, 잘했다. 보속이동. 한 번 더 근데 필살기 한 번도 안 썼지. 이를 잡, 아하. 여기까지 맞네. <laughs> 한 번 더 파이어. 아, 저 친구 대신 맞네. 어디 건방지게 지금 내 앞에서 차크라 모으는 거야? 파이어.
잘했어. 자, 네, 안녕하세요. 파이어, 그렇지, 주고, 아, 그렇지, 스킬을 날려주면서 필살기를 이때를 노리, 짜짜짜짜라짜짜, 오, 미안해, 상황에서. 자, 이렇게 되면 많이 아파요. 좋아. 이제 필살기 끝내야지. 필살기, 필살기. 걸려, 아하, 에헤이. 에헤이. 자, 지금 이제 토너먼트 진행해보고 있습니다. 우승은 해야겠지. 아, 이거 아닌데. 너무 싱거웠죠. 우치하 Sasuke 지금 카린과 주고의 콤비네이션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B? 자, 또 캐릭터 하나 열렸고, 굿자. 캐릭터는 좀 많이 열려줘야지. 그 다음 뭐냐? 그 다음 누구? 텐텐? 아, 좀 텐텐 좀 약간 비주얼이 안 나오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죠. 짜짜짜라짜짜짜. 초반부터 필살기로 날려볼까? 나가라! 키리. 아, 그냥 맞아줘야지. 약간 멋있게. 아, 이거 아쉬워요. 어허, 에이. 아, 나루토가 끝났어요. 아, 나루토. 사실 요즘 원피스보다 나루토가 더 좋았는데. 나루토. 하지만 우리 나루토 게임이나 이런 거 많이 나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쉬움을 달래야겠죠. 텐텐 좋았어. 필살기 걸렸다. 아, 리가 방해하네. 좋아, 그럼 나도. 은근 괜찮게 콤비네이션으로 좀 이렇게 끝내줘야지. 자, 기를 모아서 이게 계속한 뭐가 있을 텐데 아까 제가 정확하게 헷갈렸고. 그러면 필살기. 아, 그렇지. 10 레알 레디. 걸렸어!
雷鳴とともに。
라임의 토토모미. Now I can even tame right.
勝負あり。
쇼부아리. 끝.
俺の邪魔をするな。
금방 끝나네. S 등급. 마지막에 피니시를 저로 때리면 좀 점수를 많이 주고. 자, 하쿠. 오케이. 신키즈 많이 뚫리고 있다. 좋아요.